임플란트 보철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임플란트를 뼛속에다 심어 놓는 이유는 위에다 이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임플란트를 뼈에다 심고 뭐 하는 과정이 복잡하긴 하지만 결국은 이걸 하기 위해서다. 이걸 하기 위해서다. 보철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우리 몸에서 상실된 조직이나 뭐 장기 같은 거를 대체해 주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의수나 뭐 의안 이런 것도 다 보철이라고 얘기했고, 엄밀하게 말하면 치과 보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철물을 이런 보통 요렇게까지 구별을 했어요. 고정성 보철물, 가철성 보철물. 예를 들면 고정성 보철물을 보통 이렇게도 표현을 해요. 우리가 뭐 이를 깎아서 여기다 이를 하나 씌웠다. 접착제로 붙여 놓잖아요. 뺄 수가 없어요. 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를 빼려면 이제 뜯어내야지. 이렇게 다 잘라서 뜯어내기 전에 뺄 수가 없어. 딱 고정되어 있는 거. 아니면 뭐 여기다가 이를 양쪽에다 이렇게 씌우고 여기다 하나 매다는 식의 브릿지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뜯어낼 수가 없어요. 그런 걸 고정성 보철물이라고 하고, 가철성이라는 거는 국소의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치아에다 고리 같은 거로 이렇게 잡아놓는 거, 이렇게 고리를 해서 빼놓으면 되잖아, 그지? 우리가 임시 보호용 틀니를 만들 때도 그런 걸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가 하나도 없을 때 쓰는 총의치 같은 거, 그런 거는 환자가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걸 가철성 보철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나눠서 교육을 하기도 해요. 우리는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주로 보철과 이런 게 다 합쳐서 하는데, 사실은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의 보철은 임플란트에다가 여기 나사로 고정을 해 놓는 거야, 그지? 그렇잖아. 뭐 크라운이든 뭐든 다 나사로 고정을 해 놓는 거. 그러니까는 분명히 환자가 뺄 수는 없지만 의사가 이렇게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떼어낼 수 있어. 그래서 고정되어 있지만 떼어낼 수 있다. 그래서 fixed detachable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하고, 이게 두 가지가 이렇게 섞여 있다. 섞인 거, 하이브리드라는 건 이렇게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하이브리드라고도 얘기를 하고. 근데 임플란트 보철물은 기본적으로 사실은 이렇게 된 건데, 요즘에 뭐 편의상인지 뭔지 많이 하는 거는 이렇게 요거를 abutment라는 걸 나사로 고정하고서 크라운을 딱 씌워 놓으면 이거는 빼낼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빼낼 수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임시 접착제 같은 좀 약한 접착제를 써서 붙여 놓는 경우도 왕왕 있어요. 왕왕 있는데, 그러면 이렇게 톡톡 치면 뺄 수는 있겠지만 음식물을 씹다가 자기도 모르게 이게 이렇게 쏙 빠져버리거나 그런 경우들이 가끔 오잖아요. 환자들 중에서 다른 병원에서 치료했는데 뭐 보철물이 빠졌으니까 붙여달라든지 이런 경우가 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임시 접착제 같은 걸로 붙이면 언젠가 뺄 수는 있지만 우리가 원하지 않을 때 이렇게 빠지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그게 또 문제가 될 수 있고, 그렇다고 이 접착제를, 영구 접착제를 씌워 놓으면 우리가 빼려고 그래도 또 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만드는 걸 기본으로 하는데, 조금 더 복잡하죠. 그죠? 조금 더 복잡해요. 그래서 임플란트 보철의 어떤 일반적인 뭐 과정도 이렇게 들어있지만 내용에 임플란트 보철을 하는데 뭐 알아야 되는 여러 가지 지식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보철을 만드는 그런 그 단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자, 임플란트 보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보철물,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보철물을 만들 때, 아, 내가 어떻게 하면 잘하나, 어떻게 하면 잘하나, 무조건 막연하게 그냥 어깨 넘어 보고 책을 보고 이렇게 하긴 하지만, 딱 기준을 어떻게 잡아야 되냐면, 보철물이 자연치아하고 구별이 안 되겠다. 그걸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알아서 이제 찾아서 공부할 수 있는 게 막 생겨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예전에도 몇 번 보여줬지만 이렇게 쭉 이가 있어요. 이가 있어.
이 중에 하나는 보철물이에요. 어느 걸까? <laughs> 어느 거 같아? 어? 21번? 이거? 어? <laughs> 자, 우리가 이제 보철이라는 걸 열심히 하고 이제 표시 안 나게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이 상악 중절치 하나만 만들어서 이거랑 표시가 안 나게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 제일 어려워. 그거는 내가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뭐 이런 데서 유명한 기공사들이 와가지고 자기 그 작품을 갖다 이렇게 슬라이드로 강의를 하고 보여줄 때도 보면 절대로 이렇게 하나만 한 걸 보여주는 <laughs> 경우는 거의 없어요. 다 두 개, 네 개. 왜냐하면 정 가운데서 하나가 조금이라도 차이가 나면 이건 금방 알아채게 되잖아요. 그죠? 나도 지금 이게 어느 건지 잘 아마 이거였을 것 같아. 이거였을 것 같은데 잘 봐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 치아가 이렇게 울퉁불퉁 울퉁불퉁한 모양도 있지, 그지? 그 다음에 요 끝부분에 약간 투명한 부분 있지, 그지? 요 끝부분에 약간 투명한 부분도 재현해야 되고, 그러니까 뭐 표면이 뭐 매끈하고 거칠고 이런 울퉁불퉁한 형태가 있고, 끝부분이 뭐 투명하고 이쪽으로 갈수록 좀 약간 좀 노란색이 더 많아지고 뭐 이런 걸 다 하려면 사실은 작품이에요, 작품. 그죠? 그러니까는 우리가 요즘에 이제 3D로 많이 하지만 이것까지 다 하기는 거의 불가능하지 않겠냐. 역시 손 작업을 하는 그런 거가 굉장히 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건지 이건지 나도 잘 모르겠어, 지금 봐서. <laughs> 네, 다음에 이거네, 이거였어요. 그죠? 이렇게 위를 딱 보니 여기 봐서도 잘 몰라요, 사실은. 왜 잘 모르냐면 이 잇몸의 모양도 뭐 거의 비슷하잖아, 그지? 그죠? 이 밑을 보니까 아, 여기다가 이렇게 나사로 고정을 시킨 거구나. 이렇게 사실 이렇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하는 거지. 항상 다 이렇게 할 수는 없고요. 이렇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해요. 그러려니까 아, 이거 우리가 여태까지 보철하면 이 자연치아를 이용했을 때는 요만큼만 잘 만들면 됐어요. 그죠? 그런데 임플란트는 어떤 수술적인 게 들어가잖아요. 연조직을 또 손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의 모양도 우리가 어느 정도 조작을 해야 되고, 그 속에 들어가 있는 뼈도 유지가 되게 이렇게 해줄 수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게 되니까는 임플란트는 공부할 게 아주 많은 거죠. 이 앞니 뭐 하나 만드는 수준이랑은 좀 달라요. 그죠?
자, 그냥 뭐, 아, 이런 거를 내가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겠구나. 여기도 잘 봐요. 여러분이 이제 틀니를 만들 때 흔히 제대로 못하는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양쪽에 송곳니. 송곳니는 잘 보세요. 절대 이렇게 바깥으로 삐져나와 있지 않죠. 그죠? 그죠? 약간 이렇게 돼 있고, 이 송곳니의 앞쪽만 보이는 거예요. 앞쪽. 여기도. 옆에서 보면은 물론 이만한 치아예요, 이게. 그런데 우리가 심미라는 거는 이렇게 봤을 때 사람을 옆에서 쳐다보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지혜 씨를 보고 어우 이쁘다. 그럼 보통 앞에서 얘기하는 거지 뭐 옆모습을 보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보이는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러운 상태랑 똑같이. 그러면 이제 여기 뭐 좀 다른 얘기지만 여기 공간이 모자라. 공간이 모자란데 3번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이쪽 부분만 이렇게 잘 보이게 만들면 되는 거죠. 이 뒤로는 안 보이게. 농담, 뭐 연초라 농담 비슷하게 하자면 옛날에 어떤 아주 이렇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개그맨 같은 사람이 아주 멋지게 차려입고 뭐 딱 얘기하고, 아 근데 말이죠, 방송이라는 게요, 이 세트 뒤에 가면은 뭐 나무로 막 돼 있고 엉성하다고 그 뒤를 딱 보여줬어. 그러고서는 싹 돌아갔는데 그 사람 뒤통수에 이만한 반창고가 딱 붙어 있는 뭐 그런 걸 보여주기도 했어요. 또 하나 얘기하면은 내가 예전에 어디 골프장에서 이제 골프 해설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해설자들은 양복을 잘 입고 있잖아요. 이렇게 TV에 보면 딱 정장을 딱 입고. 근데 내가 그때 보고 놀란 게 뭐냐면 <laughs> 어느 골프장에서 그 해설자하고 아나운서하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딱 보면은 멋인데 밑에는 청바지였어. <laughs> 뭐 그런, 그러니까 심미라는 거에 대한 개념을 그렇게 알아두시라. 우리가 나중에 이제 좀 더 고급적인, 지금은 이제 임플란트 보철을 어떻게 해야 정확하게 하느냐 그런 정도로 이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철물을 하는, 그 보철물을 만드는 첫 단계는 지대주를 선택, abutment selection, 지대주를 선택하는 거다. 우리가 왜 잇몸 높이에 따라서 지대주를 선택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우리처럼 그냥 이렇게 스크루와 시멘으로 접착된 경우에는 그냥 여기가 가장 짧은 abutment를 선택하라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고 이렇게 접착식으로 할 때는 잇몸보다 약간 밑에 올 수 있는 뭐 이런 abutment를 선택을 해야 될 거예요. 그죠?
근데 이제 이거를 처음 예전에 넣어놓은 거는 예전에는 임플란트가 처음 나왔을 때는 어떻게 했냐면, 여기 임플란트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abutment라는 걸 달어. 그 다음에 그 위에다가 또 이렇게 해서 이 abutment에다가 이렇게 고정시키는 식으로 했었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이걸 안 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교육의 필요가 없겠지만 사실은 또 알아두면은 굉장히 편리한 경우도 있어서 몇 가지 소개는 할 거예요. 그래서 지대주라는 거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1차 모형, 그러니까 예비 인상 뜨는 거죠. Preliminary 예비 인상, 우리가 alginate로 뜨는 거 있잖아요. 예비 인상을 떠서 그 다음에 2차 모형을 뜰 수 있도록 다 이런 작업을 하고, 예전에 어떻게 했는지 보여줄게요. 그 다음에 그 마스터 캐스트에는 이 잇몸에, 우리가 임플란트부터는 잇몸 모양까지 고려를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잇몸 모양도 있는 어떤 작업 모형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구강 내 상태랑 똑같은 걸 만들어 놓고 여기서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것이 항상 잘 들어두세요. 이 작업 모형 마스터 캐스트는 구강 내랑 똑같다라는 게 확인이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해야 갖다 끼워도 문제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 이게 정확한, 항상 그걸 명심을 해야 돼. 그냥 단순하게 본 떠서 주고 이게보다 본을 떴을 때 이 작업 모형이 구강내랑 똑같이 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wax-up하고 어쩌고 이런 거는 다 똑같은 거고, 처음에 임플란트가 나왔던 거는 이런 식이었다고 했어요. 이렇게 나머지 예전에 자연치를 이용한 보철물도 또 웬만큼 할 수가 있었는데, 특히 아래 턱에 치아가 하나도 없어서 틀니도 잘 고정이 안 되고 할 때 이 아래 턱의 요 앞쪽에는, 이 아래 턱에 이 어금니 쪽에는 이렇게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있어서 뼈가 이렇게 흡수되면 거의 신경이 뼈 위로 노출되다시피 그렇게까지 망가져요. 근데 여기는 신경이 안 지나가니까 여기다가 4개 내지 6개 임플란트를 심어서 틀니를 갖다가 나사로 고정해 놓는 식으로 그렇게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예. 어쨌든 그래서 그 작업을 하는 과정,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떠 있게. 근데 막 여기는 이렇게 치간 칫솔이 잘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돼. 너무 이게 많이 띄어놓으면은 위생적으로는 좋지만 환자가 많이 불편해할 수도 있고 입을 벌렸을 때 이 부분이 좀 많이 보인다 그러면 힘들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치간 칫솔 잘 닦을 수 있는 정도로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 예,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abutment라는 게 여러 개가 있었다. 예전에는 말이에요. 이게 임플란트예요. 이게 임플란트고 이게 abutment예요. 그래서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여기가 잇몸이면 여기서부터 보철물을 만들어 달아줬어요. 이건 이제 standard abutment라고 하는 건데, 근데 그렇게 하면 자꾸 보기 싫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렇지 말고 그냥 마진을 이 밑에다 내리자. 여기는 보면 임플란트가 있고 이 abutment라는 걸 abutment screw로 조여서 고정을 하고 그 위에 또 얘를 만들어서 요 abutment에다가 고정을 하는 그런 보철물을 했었거든. 근데 마진을 잇몸 여기서부터 시작되게 만들면 잇몸에서부터 이가 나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런 식의 abutment만 만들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마진을 밑으로 내려버린 그런 abutment를 만든 거예요. 이걸 뭐 conical abutment라고도 하고 뭐 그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이름을 많이 붙였지만, 예전식으로 이렇게 abutment에 다시 보철물을 붙이는 그런 식으로 하질 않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런 abutment들이 잘 쓰이질 않지만, 아, 예전에 이렇게 했었구나, 그렇게 알아두면 돼요.